안녕하세요. 백원장 뷰티샵입니다. 오늘은 CU rod를 이용해서 U컬 노글루펌 하는 영상을 준비를 했거든요. U컬은 C컬보다 조금 더 강한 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예전 노글루펌 영상에서는 고객님이 매달 펌을 받으셔가지고 일제를 바를 때 rod에 바로 고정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직모거나 억센모 노글루펌 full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바로 실무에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는 눈두덩이 테이핑을 할 때 투명 엠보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얇게 손으로 그냥 찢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편하기도 하고 고정도 잘 돼서 이 테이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쪽 눈 다 이렇게 테이프로 많이 올리면 펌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만 살짝만 올려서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델은 저희 새언니고요. 눈이 살짝 돌출된 형태이기 때문에 노글루펌을 할 때는 글루를 사용을 하지 않고 그냥 앞뒤 쪽으로 테이프를 rod에 붙여서 rod가 들뜨지 않게 고정을 조금 시켜주는 편이에요. 펌을 하는 방법은 제 유튜브 영상에 다양하게 올려놨기 때문에 세미 노글루펌이나 여러가지 편하신 방법을 사용을 해서 익숙하고 그리고 펌이 잘 나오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rod는 U컬 SS 사이즈 제일 작은 사이즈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쪽 눈에 앞뒤 테이프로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Rod를 고정할 때는 너무 눈 밑으로 처지지 않게 눈 라인에 맞춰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 롱 마이크로 면봉을 사용을 해서 일제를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속눈썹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직모 같은 경우에는 rod에 붙지 않고 이렇게 바로 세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일제를 이렇게 골고루 발라준 다음에 펌제로 눌려주면은 흡수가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일제를 속눈썹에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노글루펌 할 때 일제 바르는 방법은 다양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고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하지만 다른 원장님들은 눈 밑에 랩을 깔아서 일제를 바르시는 원장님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화장솜을 잘라서 롯드의 속눈썹을 고정을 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그냥 골고루 일제가 속눈썹에 다 묻도록 발라주신 다음에 저는 이렇게 화장솜을 미리 잘라놔서 바로 화장솜으로 이렇게 속눈썹을 고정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떠 있어도 화장솜으로 이렇게 눌려주면은 롯드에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흡수시켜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타이머로 시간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저는 한 7분 정도 됐을 때 연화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체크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로 만졌을 때 롯드에 잘 붙어 있으면 연화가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때 일제를 조금 더해서 한 번 더 발라준 다음에 화장솜으로 다시 한 번 더 고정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롯드 위로 아직까지 연화가 잘 되지 않는 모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때 한 번 더 일제를 발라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왼쪽 편은 손으로 많이 조금 가려서 오른쪽 편으로 한 번 더 자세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꼼꼼하게 앞쪽까지 펌제를 잘 발라주신 다음에 화장솜으로 한 번 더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연화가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7분 정도 있었는데도 연화가 조금 잘 진행이 돼서 저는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체크를 한 뒤에 닦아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이렇게 속눈썹을 한번 보시고 체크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일제를 조금 더 해서 속눈썹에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제일 처음 바를 때랑 다르게 롯드의 속눈썹이 고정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여기 밑에 뿌리 쪽이나 조금 더 연화가 덜 된 곳은 이렇게 일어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잘 체크를 해주고 연화가 잘 진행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솜을 덮어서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다 지난 다음에는 저는 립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일제를 닦아주는데요. 원래 그냥 화장솜으로 닦았는데 립 브러쉬로 닦는 게 조금 더 섬세하고 조심스럽게 결 정리를 하면서 닦을 수 있어서 요즘에는 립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닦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제를 꼼꼼하게 닦아주신 다음에 이제를 발라주시면 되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제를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직모이신 분들도 연화가 잘 되면 롯드에 잘 붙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를 잘 발라준 다음에 화장솜으로 잘 고정을 해서 시간 체크만 잘 해주시면 이쁜 펌을 완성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깨끗이 1제를 닦았으면 바로 2제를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처음과 동일하게 롱 마이크로 브러쉬로 2제를 붙여서 속눈썹에 발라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처음이랑 다르게 2제 바를 때는 롯드에 잘 붙어있기 때문에 바르기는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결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잘 발라주시면 되세요. 1제 때랑 다르게 2제 때 결 정리를 잘 해주셔야지 펌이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2제를 바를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도 마찬가지로 놓치지 않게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밑부분부터 화장솜으로 잘 감싸서 안 올라간 부분 없이 잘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눈도 마찬가지로 이제를 바르면서 결을 한 번 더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여긴 초점이 잘 잡혀서 한번 자세히 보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간은 1제 있었던 시간이랑 저는 똑같이 두는 편이거든요. 만약에 1제를 13분 뒀으면 2제도 마찬가지로 13분 있다가 깨끗하게 닦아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제를 꼼꼼하게 바르면 속눈썹이 롯드에 잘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고정시킨 상태로 화장솜으로 흐트러지지 않게 잘 고정을 시켜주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카메라 각도를 제대로 잘 조절을 못해서 혹시 잘 안 보일까봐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를 다 바른 다음에 펌지로 똑같이 잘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시간이 다 돼서 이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저는 립 브러쉬로 닦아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립 브러쉬로 꼼꼼하게 잘 닦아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좀 립 브러쉬로 닦기 답답하다 하시면은 화장솜이나 다른 걸로 닦아주셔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립 브러쉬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까지 깨끗하게 닦아내면 노글루펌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테이프까지 잘 제거를 하고 롯드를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노글루펌은 롯드에 글루를 붙이지 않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렇게 떼시면 되거든요. 대신에 이렇게 롯드를 글루로 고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롯드 사이에 펌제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거는 이렇게 브러쉬로 깔끔하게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백원장 뷰티샵이었습니다.